여러분 안녕하세요. 폴드랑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폴드랑표 레슨 시간 출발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녀석은 리버스를 활용한 대회전입니다. 공략법은 알고 있지만 선택하기 참 부담스러운 녀석이죠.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좀 더 편하게 공략하시길 바라며 준비해봤습니다. 표적구와 큐볼 배치각 각도는 2칸 기울기입니다. 리버스 구질 만들기 적당한 기울기죠. 하지만 막상 공략해보면 참 곤란합니다. 충분히 얇았다고 생각했지만 이 모양이니까 말이죠. 여기서 우리가 혼란스러운 부분은 두께입니다. 사실 얇은 두께로는 리버스 구질을 만들 수 없다는 것이죠. 쿠션 반발력 때문에 반대편으로 그냥 날아가 버리게 됩니다. 어느 정도 두께는 사용해야 할 것 같은데 그 두께를 잡아내기가 참 까다롭다는 것이죠. 큐 뒤쪽을 들어준 상태에서 다운 스트로크를 구사하게 되면 큐볼에 커브가 걸리게 되죠. 현 배치에 적합한 리버스 라인 값은 40에 40입니다. 1쿠션은 무조건 A가 되어야 하는 상황이죠. 큐볼이 일직선으로 충돌한다면 아무리 얇은 두께라도 1쿠션은 B가 됩니다. 절대 A를 잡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커브로 충돌한다면 얼마든지 A를 잡을 수 있습니다. 입사각 자체가 좀 더 왼쪽이 되기 때문이죠. 겨냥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시각적 느낌으로 큐볼 오른쪽 끝과 표적구 왼쪽 끝을 아슬아슬하게 겹쳐줍니다. 이 상태 그대로 공략한다면 당연히 스쿼트로 인해 맞지 않게 되겠죠. 사용 당점은 1시 30분 3팁입니다. 커브가 가장 강한 당점이죠. 큐 뒤쪽을 약 15cm 정도 올려주시고 다운 스트로크로 콕 찝듯이 구사해 주시면 됩니다. 큐 끝이 완벽히 바닥에 붙었죠? 1시 30분 당점 높이에서 큐가 바닥까지 도착해야 합니다. 네, 충분한 연습이 필요한 스트로크죠. 하지만 막상 공략해보면 생각보다 그닥 어렵지 않습니다. 완벽한 다운 스트로크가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는 구질이 만들어지므로 걱정하지 마시고요. 뿐만 아니라 얇은 두께가 필요한 상황이라면 얼마든지 활용 가능합니다. 완전 나만의 비기가 되는 것이죠. 와, 간만에 완전 심플하게 정리된 느낌이죠. 소주 한잔 해야겠습니다.
여기서 끝내자니 살짝 서운하죠. 난구 하나 준비했습니다. 빨간 공이 좀 더 빅볼이라 노란 공을 1표적구로 선택해봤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소중한 시간 되시고요.